다시 켜버렸어요. 끄는 법을 모르는 거 있죠? I couldn't turn off. So I thought, what should I do? Oh my gosh, what should I do? So I turn off my live. Sorry. It's my fault. Sorry. 소리 안 들림?
소리 안 들림? Can you hear me?
소리 들리세요? 저기요! If
Your English gets better and better. No. 들려요, 감자가 잠깨.
들린다잖아요. 소리를 안 키셨나 보다. 죄송해요. 잘 들린다고요.
죄송합니다. 내가 또 공부하는 책이 있지. 가장 많이 쓰는 생활 영어.
Thursday, June 24th, rainy. Today is shopping day. Luckily, I found something that I liked, so I tried it on in the fitting room. It looked a little big, so
After trading it for a smaller size, I paid for it with my credit card. It was sales season, so I was able to buy it for a cheaper price. They told me I could get a refund if there was something wrong with the product. Second one.
이렇게 포스트잇 붙였다. Monday, May 3rd, clear. My dog Alpha really loves going on walks, so when I say we're going for a walk, he wags his tail. We played with a ball at the park in front of our house too. When I threw the ball, Alpha would bring it back. Then I pet him and give him treats. <laughs> And 매일 10분 기적의 영어 회화 패턴. I will do my best. I will have another cup of coffee. I will live here someday. I will buy this next month. I will call you back later. Would you mind opening the door? Would you mind helping me? Would you mind carrying this for me? Would you mind passing me the scissors? Would you mind waiting for a few minutes? Would you mind calling back later? OMG. 日本に勉強もしています。最近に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熱心に。ちょっと。日本の夏は楽しいですね。そうでしょう。あっちにかき氷がありますね。食べませんか？
すいません。私、冷たいものはあまり食べないです。ああ、そうですか。じゃあ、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か。はい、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
<laughs> 오, 되게 섬세하게 보신다.
여기는 기무라상이 되게 많이 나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今日は暑いですね。そうですね。朝から風もなくて暑いですね。韓国の夏も暑いですか？はい。でも日本より暑くないです。去年の夏はどうでしたか？去年の夏は雨が多かったですが、あまり暑くなかったです。이렇게 혼자서 역할극을 합니다. 冷たいもの, 차가운 것. 이렇게 단어를 외워요. ユナさん、お酒は何にしましょうか？何かおすすめはありますか？おすすめ、おすすめ、おすすめ。おすすめは추천。おすすめは추천。何かおすすめはありますか？何かおすすめはありますか？何かおすすめはありますか？周りの人たちは、周りの人たちは、주변 사람들은 ビール周りの人たちはビールを飲んでいますね。 주변 사람들은 맥주를 마시고 있네요. まずはビールにしましょう。 우선, まずは 우선. まずはビールにしましょう。はい、いいですね。 아, まず가 우선이고, おすすめ, 아니야, おすすめ, おすすめ, 으스스라고 해야겠다. おすすめ는 추천. おすすめ, 추천. まず, まず가 우선. おすすめ 추천, まず가 우선. 日本語の勉強 끝. 何かおすすめはありますか？ 무엇을 추천?
아까 고원이랑 먹은 거. 韓国の술のに막걸리가私のほんまにいいな술です。막걸리おすすめです。
이곳은 도쿄가 아니고 여기는 한국이고요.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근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 다들 봐주시네요. 감동이다. 이제 소로소로 가볼까요? 영통 팬싸? 오케이. 헉, 안녕하세요. 헉, 오늘 처음 오셨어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헉, 앵두시구나. 헉, 진짜요? 아, 이거 영혼 없는 말 아님. 대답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바쁜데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우는 중. 저 진짜 이렇게 하는데? 저희 혹시 어떻게 입덕하셨어요? 헉, 진짜 저도 그 무대 되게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인해드릴게요.
To 사랑하는 앵두. 감사합니다.
저희 넘어가실게요. 안 돼, 안녕. 안 돼. 저 앵두랑 얘기하고 있잖아요. 넘어가실게요. 안 돼. 항상 이렇게 영통 팬싸는 아쉽게 끝난답니다. 전 이제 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프롬으로 또 소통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잘 자.